안녕하세요. 전 플로우 라이더 인공서핑 아시아 챔피언이었던 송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 칠 세대 로그 플로우보드가 출시됨에 따라서 같이 플로우 트릭을 다시 한번 쭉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은 ollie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이번에는 kickflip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ickflip은 사실 ollie를 어느 정도 하고 나신 다음에 또 shove-it을 하고 나신 다음에 꼭 하셔야 할 중요한 플립 계열의 첫 번째 트릭이면서도 또 어, 다양한 응용 플립을 시작하는 어, 동작이기 때문에 kickflip 가장 중요한 기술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kickflip도 또 의외로 어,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어, 오히려 뭐 varial kickflip보다 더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도 처음에 그랬습니다. 어, kickflip을 처음에 하고 varial kickflip을 했는데 varial kickflip에서 다시 kickflip 하기가 너무너무 힘들었던 어, 또 그걸 극복하는 과정, kickflip을 정확하게 좀 쉽게 할 수 있는 음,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탠스, kickflip을 할 때 두 발의 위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적으로 ollie의 발 위치가 이 정도라면 kickflip은 살짝만 뒤로 뺀 상태에서 살짝 대각선으로 살짝 돌려서 이 정도의 kickflip을 자세를 잡고 있습니다. 어, 사람에 따라서 조금 틀리지만 어, 너무 많이 뺄 경우에는 중심을 잡기 힘들, 중심이 뒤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너무 중심을 잡기가 좀 힘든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빼는 건 좀 비추를 하고요. 또 아예 안 빼는 경우에는 또 발킥, 플립을 차기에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살짝만 빼고 살짝 발을 돌리셔서 이 정도에 두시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충분히 끌어올려서 kickflip도 잘 되고 무게중심도 어, 어, 잘 어, 될 수 있는 그 정도 각도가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뒷발의 위치는 어, 라이딩 할 때 이런 위치가 아니고요. 테일의 여기 테일 부분, 테일의 정중앙 부분이 발에 힘을 주는 여기 앞꿈치의 정중앙에 위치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올리 할 때는 이게 완전히 정중앙인데 저와 같은 경우에는 kickflip을 할 때는 테일의 정중앙이 아니고 정중앙보다 살짝 앞쪽, 살짝 이쪽 부분의 무게중심을 뒷발의 위치는 이 정도에 위치합니다. 왜냐하면 앞발을 살짝 뺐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앞발이 살짝 뒤로 쏠리는 거를 뒷발을 살짝 앞으로 올려서 잡으면 포지션이 잡혀서 정확하게 무게중심이 가운데로 잡혀서 다운하고 kickflip을 들어갈 때 무게중심도 정확히 잡, 잘 잡고, 저와, 저, 저와 같은 경우에는 이 자세가 어, kickflip이 더 잘 되는, 어, 보드가 돌아가지도 않고 kickflip이 잘 되는 자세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렇게 합니다. 저와 같은 경우에는 앞발은 살짝만 뺀다. 뒷발도 살짝 앞으로 간다. 그렇게 해서 무게중심을 잡고 kickflip 자세를, 어, 스탠스를 유지합니다. kickflip의 원리는 다운에서 up하면서 뒷발은 정확히 가운데로 테일 킥을 하고요. 동시에 앞에 있는 어, 앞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정확하게 여기 발이라고 하면 앞발을 끌어올려서 대각선으로 나가면서 노즈 옆에 비슷하게 대각선으로 나가면서 발목 스냅을 이용해서 발목을 차서 보드가 돌고 돌고 정점 또는 정점에서 내려오면서 두 발이 붙어서 내려오는 동작이 바로 kickflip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다운, 뒷발 킥하면서 동시에 끌어올리고 발목 대각선 스냅, 보드 돌고 붙이고 랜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혹 이제 kickflip 처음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보드를 kickflip이 발목을 접어서 이 상태에서 접어서 이렇게 해서 발목 스냅으로 나가야 되는데, 처음에 하시는 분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발바닥으로 이렇게 치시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뭐 이렇게 하셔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 더, 어, 좀 더 멋있고 좀 더 정확한 그러한 kickflip을 하시려면 처음에 이게 습관화가 되면 나중에 이렇게 발목을 쓰는 정확한 kickflip 자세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어, 처음부터 발바닥으로 이렇게 치지 마시고 발목을 접어서 끌어올려서 스냅, 발목 스냅을 이용해서 하는 kickflip을 연습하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는 순서를 보면, 자, 역시 kickflip도 오 대 오로 다운 하시고요. 시선은 내가 노즈를 쳐다보고 아니면 움직이면서 kickflip 하게 되면 무빙하는 방향으로 시선을 보시고 kickflip을 시도하시게 되면 됩니다. 다운할 때 오 대 오, up하면서 점프하면서 뒷발은 테일 정, 정확한 가운데 대각선 뒤로 차주시고요. 동시에 앞발은 접어서 끌어올리셔서 발목 스냅을 차주셔서 돌아서 랜딩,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 느낌은, 아, 저는 이제 스케이트보드 한 삼십 년 이상 탔고 플로우보드도 십몇 년 탔는데 스케이트보드 kickflip이랑 플로우보드 kickflip이랑 약간 다릅니다. 아, 동일한데, 동일하게 하는 건 맞는데 플로우보드는 스케이트보드가 좀 작기 때문에 느낌상 어떤 느낌이냐면 down up 하면서 발목으로 끌어올려서 올릴 때는, 끌어올릴 때는 대각선 위로 끌어올린다고 생각이 드시고요. 다 끌어올려서 발목 스냅으로 찰 때, 차는 순간에는 대각선 살짝 밑으로 찬다는 느낌을 차셔야지만 보드가 정확하게 잘 킥이 되고 돌아가고 랜딩 하기가 용이합니다. 저는 이제 그러한 느낌으로 하고요. 그거는 사람마다 조금 조금 이제 다를 수가, 느낌이 다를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끌어올려서, 끌어올려서 발목 끌어올린다. 그리고 실제 플립을 찰 때는 살짝 대각선 밑으로 찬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찹니다. 근데 실제 영상으로 보면 그렇게 막 밑으로 차는 느낌이 안 나고 그냥 앞으로 뻗는다는 느낌이 나고요. 너무 밑으로 차면 당연히 보드가 밑으로 이렇게 처박히게 될 거고, 또 발이 플립을 찰 때 위로 차게 되면 걸리지 않고 보드가 반바퀴만 돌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본인이 연습을 하셔서 정확하게 스냅이 타라락 한 바퀴 돌리, 어, 한 바퀴가 돌아가는 그러한 느낌을 본인이 연습을 통해서 찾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어, 실제로는 kickflip이 차게 되면 이렇게 해서 요 정도에서 발이 나가게 되는데, 머릿속으로 생각할 때는 앞발이 완전히 노즈 바깥까지, 노즈 끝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이 바깥에서 내가 플립을 찬다, 그러한 느낌으로 찹니다. 그래도 실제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나가게 되고요. 보드가 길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차는 이유는, 그렇게 차면 조금 더 발을 끌게 되고요. 그럼 보드 높이도 좀 올라가고 플립을 찼을 때 공중에서 플립이 로켓가 되지도 않고 공중에서 좀 더 많이 뜬 상태에서 노즈 끝까지 조금이라도 더 많이 끌고 차면 조금 더 높게 그리고 정확하게 플립이 돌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바로 빡 밑으로 찬다는 생각이 아니고 느낌이 충분히 끌어올려서 빵 찬다, 그러한 생각으로 플립을 차시면 되고요. 킥이 높게 뜨려면 당연히 팝, 팝을 많이 하셔서 발목이 접은 상태에서 쭉 차시는 게 보드가 당연히 높게 뜨게 되고요. 또 노즈도 많이 끌어올려서 차야지 킥이 높게 되고요. 또 앞에 킥을 찰 때도 뒷발도 충분히 접어주셔야지 뒷발도 킥이 높게 올라옵니다. 그 부분은 내가 발을 많이 접고 차느냐 팝을 세게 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높이도 본인이 충분히 어느 정도 되시면 조절이 가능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팁! 어떻게 차면 kickflip이 잘 되느냐, 스냅이 정확히 한 바퀴 잘 먹고 도느냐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리로 생각을 할 때, 이미지로 생각을 할 때 앞발 스냅이 빨리 따다닥 나온다는 생각으로 찹니다. 뱀이 어, 먹이를 낚아챌 때 이렇게 딱 낚아채지 않습니까? 그런 느낌으로 앞발 스냅이 노즈 바깥으로 벗어나면서 빠바박 빨리 스냅을 차고 내 원래 스탠스 위치로 돌아온다. 그런 느낌으로 차면 킥 플립이 제대로 안 걸릴 때, 안 돌아갈 때 좀 정확하게 잘 돌아가는 어, 정확히 잘 돌아가고 kickflip을 정확히 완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kickflip을 잘하는, 플로우보드 kickflip을 잘하는 저만의 어, 팁은 어, 노즈를 충분히 끌어올린 다음에 살짝 대각선 밑으로 찬다. 그리고 앞발은 노즈 발 바깥에까지 끌어올려서 밖에서 플립을 찬다는 느낌. 그리고 앞발은 빠르게 땅 플립을 찬다는 느낌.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kickflip이 좀 더 정확히 잘 될 것 같고요. 물론 앞발과 뒷발의 킥은 동시에, 음, 앞발은 팝, 뒷발의 팝과 앞발의 플립은 동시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그러면 kickflip을 여러분들 연습하실 때 많이 틀리는, 좀 어려워하는 유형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개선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첫 번째, 처음에 kickflip 연습하시면은 발목 스냅을, 앞발 스냅을 이용하지 못하십니다. 되게 어려워요, 사실은. 이 발목 스냅을 딱 찬다는 것 자체가 느낌을 아는 것까지 가는 데 있어서 재능이 있으신 분들은 쉽게 그 발목 차는 느낌을 아시는데, 어, 그렇지 않은 일반인 분들은 거기서 좀 시간이 소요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어렸을 때 어, 스케이트보드 때 발목 스냅 연습 어떻게 했냐면, 의자 같은 데 앉아서, 앉았을 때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발바닥에다 땅바닥에 대고 이렇게 발, 이거 스냅하는 연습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심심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연습을 많이 해서 발목 스냅으로 어떠한 어, 물체를 닿아서 플립으로 돌린다는 그런 느낌을 어, 보드를 타기 전에 어, 평상시에 어, 책상에 의자에 앉으면 그런 연습을 좀 많이 하면 그것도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앞발에 스냅을 찰 때 타이밍이 엇박자 나시는 분 되게 많아요. 뒷발 차고 앞발 차서 이게 안 맞는 경우가 많은데, 어, 느낌이 어떤 거냐면 동시에 down, up 하면서 앞발 플립 차고 뒷발도 동시에 뒤에 팝을 차주시는 겁니다. 알리보다는 조금 더 뒤로 차준다는 느낌이에요. 어, 그런 느낌으로 해서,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앞발로 kickflip을 차지만 뒷발도 약간 이렇게 나간다는 느낌? 그래서 보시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kickflip 차면 앞뒷발이 동시에 차줘야지만 보드가 동시에 이렇게 떠서 어, 이렇게 플립이 되기 때문에 그런 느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많은 분들이 로켓 kickflip, 뒷발 먼저 차고 그 다음에 앞발 탁 차니까 보드가 이렇게 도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역시 타이밍이 문제입니다. 뒷발, 무게중심 자체가 뒷발에 성립이 되어 있고 타이밍도 차고 보드가 이렇게 섰을 때 플립 이렇게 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이것도 무게중심 오 대 오 주고 동시에 따다닥 찬다. 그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셔야지 어, 될 것 같고요. 이 동시에라고 본인이 생각하고 찼는데도 자꾸만 보드가 로켓이 된다든지 중심이 뒤로 쏠리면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약간 무게중심 살짝 앞에 있다는 느낌, 앞에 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앞에 준다는 느낌을 가지고 이쪽에 중심축을 잡고 어, 중심축은 사실은 정 가운데지만 어, kickflip을 찰 때는 앞발로 정확히 딱 고정시킨다고 생각하고 앞발 중심이 딱 서 있다고 생각하시고 kickflip을 차시면 중심이 뒤로 이렇게 쏠리시는 분들은 아마 개선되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kickflip을 동시에까지 차는데 어, 로켓까지도 이제 어느 정도 잡았는데 또 여기서 한 가지 난관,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그것 때문에 고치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보드가 varial로 돌아갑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 kickflip을 차면 보드가 이렇게 삐딱하게 돌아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고 이거 잡기가 처음에 좀 어렵습니다. 어떤 친구들은 바로 이렇게 안 돌아가고 kickflip 잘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또 한 번 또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오히려 varial kickflip 연습하는 게 쉽게 잡을 수 있고 이 kickflip을 잡기가 어려운 경우도 저는 종종 봤고 사실은 저도 이거 잡는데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이, 이 보드가 이렇게 틀어지는 반바퀴 이상 틀어지면서 kickflip이 돌아가는 걸 잡으려면 어, 저와 같은 경우에는 저도 그러한 기간을 많이 걸었는데 저와 같은 경우에는 발 스탠스 위치를 조금 어, 개선시키고 난 다음에 오히려 이게 잘 잡혔습니다. 즉 앞발은 원래 kickflip 위치고 예전에 kickflip을 할 땐 정 가운데 주고 했는데 오히려 살짝 살짝 앞으로 가고 어, 다운해서 킥을 할 때 varial은 살짝 대각선 대각선 이쪽으로 찬다면 kickflip을 정확하게 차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정확하게 kickflip을 이렇게 정확하게 가운데로 차주고 하면 차주면서 어깨가 다치지 않고 처음에 약간 어깨가 오픈되면서 이게 계속 돌아가시는 분들은 내가 kickflip 자세가 점프하면서 이렇게 상체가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도 많이 있고 또 뒷발도 약간 뒤로 차는 경우이기 때문에 뒷발의 위치는 이 상태에서 정확하게 가운데 차신다 생각하고 생각보다 어깨를 살짝 열어서 살짝 열어가지고 이 오픈된 자세에서 내가 랜딩 존 또 노즈의 가운데라면 여기 부분을 본다면 살짝 이쪽, 뭐 시선은 노즈를 봐도 되고요, 그 앞부분을 보셔도 되는데 정 가운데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에는 정 가운데 말고 살짝 이쪽 대각선 이쪽을 보시고 저기를 보시고 찬다고 생각하시고 아니면 노즈의 이쪽 왼쪽 부분을 보시고 킥플립을 찬다고 연습을 하시면 이게 어느 날 잡힙니다. 연습을 하셔서 내가 돌렸을 때 어느 날 정확하게 보드가 안 돌아가고 됐을 때 그 느낌을 익히셔서 그날 연습을 한번 그렇게 잘 잡으시면, 돌아가시는 분이 그렇게 한번 잘 잡으시면 그때 그날 그걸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돌아가지 않고 계속 연습을 하시고 어느 잡히시고 그 다음에 타실 때 또 돌아가게 됩니다. 그 다음날. 그 다음에 타실 때 안 돌아가면 재능이 있으신 분들이고요. 처음에 안 돌아가게 잘 됐더라도 그 다음에 연습을 하시면 또 돌아, 돌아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들을 그래도 반복 연습을 하시면 그 돌아가는 주기가 점점점 짧아지면서 본인만의 킥플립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드가 킥플립을 하실 때 이제 킥플립 어느 정도 되는데 어, 킥플립을 하실 때 보드가 너무 낮게 뜬다고 하시는 분은 그런 이유는 up하면서 킥플립을 찰 때 발이 약간 핀 상태에서 따다닥 차기 때문에 보드가 낮게 뜨고요. 그러신 분들은 up하면서 충분히 앞을, 앞발을 끄, 접으면서 끌어올리시고 난 다음에 차주시면 보드가 높이가 뜨게 되고요. 노즈 위에 때까지 충분히 끌어올려서 차시게 되면 보드가 높이가 충분히 나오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로켓 이렇게 킥플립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무게중심이 뒤에, 중심축이 뒤에 잡혀 있거나 타이밍이 뒷발 차고 앞발 차는 타이밍의 문제니까 그거를 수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드가 차면 너무 앞으로 꼬꾸라 꼬라 박는다, 이렇게 그러시는 분들은 접고 너무 밑으로 차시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끌어올리시고 정확하게 대각선 밑으로 찬다는 느낌을 하시면 보드가 동일하게 어, 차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고 난 다음에 또 처음에 하실 때는 킥플립 차고 난 다음에 발이 이렇게 모이는 경우가 많이 모이는 경우가 종종 있을 겁니다. 알리도 그렇고요. 이렇게 발이 모이시면 어, 내가 랜딩을 할 때 킥을 차고 랜딩을 할 때 생각보다 넓게, 노즈 테일로 생각보다 넓게 랜딩한다고 생각하시고 킥을, 이게 정확한 랜딩이라면 랜딩할 때 난 이런 느낌으로 랜딩한다고 킥을 차시게 되면 조금 더 어, 이렇게 좁은 게 조금 조금씩 한꺼번에 되지 않지만 조금 조금 넓어지면서 내가 원래 킥플립 차던 정확한 기본 자세에서 랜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어, 플로우보드 실내 서핑의 킥플립에 대해서 되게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여러 가지 어, 잘못되는 유형, 그리고 개선하는 법, 처음부터 차근차근 하는 방법까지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을 다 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연습은 여러분의 몫이고요. 여러분들이 연습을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하시게 되면 정말 멋있는 킥플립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칠 세대 로그 플로우보드와 함께하는 어, 송대장의 킥플립 강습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Peace.
Don't you forget about me when you go.